지금은 5월 4일 어린이 전날 일요일 아침 10시 3분. 내일도 주식 안 하겠는데. 지금 온도 20도. 밥을 먹어야 됩니다. 밥 먹기 싫고 일요일은 짜파게티 아니겠습니까? 일요일엔 짜파게티. 짜잔. 짜파게티를 끓여서 먹겠습니다. 이쁜 냄비에 끓여 먹습니다. 이쁘니까요. 이쁘니 이쁘니. 됐어 됐어 됐어. 자, 불 켜고 수제로 만든 가스레인지. 불 켜고 불도 손으로 붙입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라면을 가져오겠습니다. 라면. 짜파게티. 일요일엔 짜파게티. 뜯어놓은 게 없네. 짜파게티 요리사. 짜파게티를 맛나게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자, 봉지를 옆면을 잘 뜯으면 됩니다. 잘. 스프를 빼고 라면 뜯고 라면 2개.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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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자, 먼저 건더기 스프를 넣어줍니다. 건더기 스프가 의외로 잘 안 익습니다. 콩 같은 게 이게 잘 안 익어요. 딱딱해. 그러니까 건더기 스프를 먼저 넣어줍니다. 뿌리면서 끓으라고. 자, 다음은 면을 넣어줍니다. 또 넣어줍니다. 2개. 두 개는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젓가락 넣으세요. 젓가락. 아까 TV에서 누가 짜장면을 먹었는데 엄청 맛있게 보였습니다. 양파 같은 거 있으면 좋은데 양파도 없고. 그럴 동안 김치를 빼야 되겠습니다. 김치는 엄마가 담아준 가파김치. 가파김치다. 가파김치. 가파김치 갖다 놓고 열려라 참깨 불 켜고 냄비 받침을 놔야지. 자, 냄비 받침 넣고 됐습니다. 일요일엔 짜파게티. 자, 또 라면을 못 살게 끓여야 된다. 그래야 맛있습니다. 못 살게 보면 엄청 맛있어집니다. 라면을 해체시킵니다. 해체. 못 살게 막 못 살게. 에이, 에이. 오늘 장기도 지고 고들도 다 잃고 뭔가 이게. 아, 내일 주식도 신날이네. 아, 주식이 없으면 재미가 없는데 하루가. 그래서 라면을 못 살고 나 못 살게. 처음에 센 불로 끓입니다. 엄청 센 불로, 제일 센 불로. 하고 물을 날리면서 끓이면서 퍼지면서 아 뜨거우면서 써써. 엄청 뜨겁군요. 불이 세니까. 라면 계속 못 살게 온다. 못 살게. 팔팔팔. 어느 정도 끓으면 이제 짜장 가루를 넣어줍니다. 가루를 넣어주고 비벼주면 됩니다. 물이 계속 끓고 있기 때문에 뜨거라. 불 좀 줄여야겠다. 너무 뜨겁다. 뜨겁다기요.
또 비벼줍니다. 계속 잘 비벼줍니다. 퍼지면서 끓으면서 익으면서 써 이렇게 하면 물을 안 버려도 됩니다. 퍼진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물을 좀 많이 넣고, 쫄깃한 거 좋아한다 그러면 물을 좀 적게 넣고 끓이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자, 기름 소스는 제일 나중에 넣겠습니다. 제가 같이 넣고 비벼봤는데 기름이 날아가 버립니다. 제일 나중에 불 끄고 비비는 게 좋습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좋은데 내일 비 온다 그랬나 안 온다 그랬나? 내일 어린이날인데. 자, 소스 아까우니까 됐습니다. 불 꺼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기름스프 넣고 막 비비면 됩니다. 또 못살게 구우면 된다. 못살게. 자, 한 방울도 아깝지 않습니까? 됐습니다. 비벼줍니다. 양손으로 비벼줍니다. 양손으로. 엄청 맛있습니다. 물이 다 없어졌습니다. 예, 다 먹기 딱 좋게 됐습니다.
어? 튀었다. 아, 아까운데? 빨리 닦아야 됩니다. 또 자국 남으면 자국 지저분해지니까 빨리 닦아야 돼. 됐습니다. 가서 먹으면 되겠습니다. 일요일엔 짜파게티. 자, 문을 닫고, 자, 동물의 농장 보면서 먹어보겠습니다. 동물의 농장. 자, 제처럼 카메라 지대 각디쉬 넣으세요. 각디쉬. 각디쉬 위에 올려놓고 찍어봅니다. 자, 역시 짜파게티는 파김치 아니겠습니까? 엄마가 담아준, 시골 엄마가 담아준 갓파김치, 갓하고 파하고 섞어놓은 겁니다. 일행 짜파게티. 맛있다, 맛있다. 갓이 톡톡 쏩니다. 갓. Oh my god. 오늘 5월 4일 현재 10시 15분, 10시 15분. 짜파게티 그리고 시골 엄마가 담아준 갓파김치, 갓하고 파하고 섞어놓은 갓파김치 먹습니다. 엄청 맛있습니다.
자, 파김치 역시 파김치. 자, 이번 주 안 드신 분들은 다음 주에 꼭 로또 1등 되시면 한다. 세금 빼고 1등 25. 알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맛있어, 맛있어.
음. <clears throat> 끝. 어머니가 담아준 가파김치, 짜파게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아침도 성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주도 로또 1등 되시 바랍니다. 세금 빼고 1등 25 화이팅! 감사합니다.